NewGen.
샬롬, NewGen 청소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임을 함께 나누며 매일의 삶 속에 나를 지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한 주를 보내기를 도전했는데요. 오늘 주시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 안에 머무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가스펠 프로젝트 신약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전체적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만물이 새롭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말았죠. 사람의 죄로 인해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죄가 없는 완전한 사람만이 우리들의 손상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죄로 물든 이 땅을 새롭게 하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한다는 너무나도 기쁜 날이겠지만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못할 거예요. 예수님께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나누셔서 심판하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가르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영원한 고통 가운데 던지시어 모든 선한 것과 하나님에게서 영원히 분리시키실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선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죄든 심판받아 마땅하다는 것도 알죠. 그 심판의 대상이 내 친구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진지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말씀을 믿지 않는 우리 주변에 소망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다음 주 성탄절은 특별히 친구들을 초청하는 날인데요. 혹시 아직도 친구에게 교회에 가자고 말 못한 친구가 있다면 용기 내서 한번 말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당시 로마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교회를 핍박하고 생명의 위협조차 느끼는 상황 속에서 쓰여진 책이에요. 지금은 비록 괴롭고 힘들겠지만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지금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천국의 삶을 바라봄으로 오늘을 살아갈 힘과 소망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셔야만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을 산다면 그 천국의 기쁨을 이 땅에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이 땅에서 천국을 온전히 누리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계속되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 어떠한 환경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